진정한 리더십은 긍정적이고 올바른 영향력을 주고받는, 주는 과정인데, 그런 리더십은 어떤 직책을 갖고 있는 위치에서만 필요하고 갖춰야 되는 게 아니라 세상 누구나 다 직책을 갖고 있든 그렇지 않든 누구나 다 진정한 리더십은 갖추고 있어야 개인이든 조직이든 어떤 국가기관이든 사회든 행복한 조직과 국가사회가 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제가 그런 리더십의 어떤 본질적인 걸 가지고 리더들을 만나봤더니 이십사 년 동안 인터뷰도 해보고 진짜 뭐 성공한 리더들 다 만나, 성공한 씨이오들 나름 뭐 유명한 사람을 다 만나서 분석을 해봤더니 아, 이분들이 공통점으로 이런 걸 갖고 있구나. 위대한 리더들은 이런 습관들이 있더라. 여기 계신 분들 다 갖고 계실 것 같은데, 첫 번째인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사실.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은 이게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아까 리더십 뭐랬죠, 제가? 좀 전에도 정리하면서. 네, 긍정적이고 올바른 영향력이랬죠. 그러면은 뭐 너무나도 상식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성공한 리더, 위대한 리더들은 좋은 인성과 사, 좋은 사람 됨됨이와 사회성을 갖추고 있어요. 이 기본이에요. 그 리더가 능력도 있고 전문성도 있고 다 일도 다 잘하는데 아, 왠지 인간적인 매력이나 인간성 이런 부분에 안 끌려. 그러면은 그 영향력이 발휘가 안 돼요. 근데 위대한 리더들, 제가 만나봤던 성공한 리더들은 첫 번째로 이걸 갖고 있더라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인성 뭐 다 아시는 거잖아요. 인성. 뭐 품성, 본성, 뭐 우리가 흔히 하는 이제 뭐 됨됨이. 그 인성이 뭐냐? 그 인성교육 진흥법에서는 뭐 우리가 다 아는 거지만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런 거, 네, 이런 거. 그래서 이런 인성을 같이 갖고 있지 않고서는 이 좋은 조직에, 좋은 어떤 이 미션을 갖고 있는 조직에서 일하기 이게 재미없죠. 또 일할 수가 없죠. 효과를 못 내고. 그래서 이게 인성이 왜 중요하냐면은 이 리더십은 영향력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 영향력의 성격이 이, 이런 파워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포지션에 의한 파워. 그러니까 합법력, 보상력, 강압력. 뭐 용어를 보면 이제 이런 거죠. 뭐 합법적으로 내가 대통령, 대통령이다. 그럼 합법적으로 엄청나게 영향을 발휘한 자리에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positional power가 있는 거예요. 보상력. 아, 여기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뭐 팀장님이 무슨 어떤 인센티브를 준다. 예를 들면 뭐 구성원들한테. 그 다음에 뭐 강압력, 뭐, 뭐 지금 뭐 흔히 뉴스에 많이 나오는 뭐 검찰, 뭐 경찰, 뭐 이런 분들은 강압적으로 그 권한을 갖고 있는, 처벌할 수 있는 권한. 예, 나쁜 짓 하면 막 처벌도 하고 막. 근데 이제 퍼스널 파워가 있는데 이게 약간 전문성이 뭐 전문력이라고 이제 내가 그 일을 해내는데 어떤 전문성을 갖고 있느냐, 능력, 역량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연결력, 네트워크. 야, 저 사람 만나면은 비티에스를 만날 수 있어. 저 사람하고 연결돼 있어. 그 연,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네트워크. 얼마나 네트워크를 갖고 있느냐. 이것도 이제 영향력이에요. 파워예요. 권력 이것도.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이제 referent power라고 그러는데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해요. 리더십을 발휘할 때. 닮고 싶은 인품과 매력. 나의 멘토, 나의 리더가 우리 팀장님이, 우리 사장님이, 우리 교장 선생님이, 아니 우리 선배가 내가 닮고 싶은, 아니면 뭔가 매력을 내가 느낄 수 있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나? 그런 인성을 갖고 있나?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결국 인품과 매력은 이제 인성이거든요. 그 다음에 존 맥스웰, 어, 세계적인 리더십 대가인데, 리더가 되는데 영향을 미치는 요소라고 하면 아까 얘기한 네트워크, 저, 지식 전문성, 그 다음에 뭐 이런 경험, 과거에 얼마나 성공을 했지? 딴, 어, 우리 이번에 교장 선생님 새롭게 부임하셨는데 전 학교에서 어떤 성과를 갖고 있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다음에 능력 있는데 진짜 중요한 거는 당신은 어떤 사람일까? 외국에 이제 리더십 대가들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만큼 인성이 되게, 성품이 되게 중요하다. 그래야 따를 거 아니에요, 어쨌든. 뭐 우리 애들도 엄마 아빠가 멋있고 좋아야 따를 거 아니에요. 중요합니다. 사회성. 사회성은 결국은 우리가 공동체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성공한 리더들은 뭐 특히 기업인들도 씨이오들도 아, 나만 우리 회사만 돈 벌면 되지 뭐 나만 돈 벌고 돈 많이 벌어서 맨날 뭐 골프 치고 뭐 여행 다니고 뭐 집도 사고 뭐 이러면 되겠지 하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지금. 그죠? 우리는 공동체 속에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성공한 리더들은 이런 국내의 어떤 이슈에 대해서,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필요하다면 행동을 해요. 어, 저희 회사가 왜 이런 모자를, 왜 이런 제품 만들었겠어요? 지구 환경을 살리기 위한, 다 이제 그 원단 이런 것들도 다 사실은 환경을 또 오염시키기도 하고, 이것도 모자 또 쓰고 금방 버리고 막, 또 모자가 또 너무 많고, 그래서 친환경 모자를 만들겠다. 그래서 뭐 저희 그냥 작은 이제 사례를 드린 거고, 지금 또 교육 양극화도 되게 심하잖아요. 지금 교육 양극화, 그 다음에 뭐 기후위기 이런 부분들, 우크라이나 전쟁 지금 계속 길어지고 있는데, 이 우크라이나 전쟁 이게 이제 본질이 뭔지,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 다 이제 요즘에 너무 이제 이 부동산 바람 때문에 그냥 건물주만 되면은 세상 다 끝나는 걸로 그냥 세상 다 된 걸로 생각하는 그런 물질 만능주의, 예, 등등등 갈등과 대립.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다는 거죠. 예, 이런 성공한 리더들은 제일 중요한 게, 제일 중요해서 제가 제일 길게 말씀드린 겁니다. 올바른 인성과 사회성을 갖춰야 된다.